홈치박 있잖아. 엄마가 성그늘에 그런 노래 있지.
응, 응.
엄마가 성그늘에 굴 따러 가면 그 다음에 아기가 혼 여기 잠들어 있어.
응. 응.
<laughs> 진짜. 어, 너희 언니는 진짜 앉아가지고 진짜 힘들었거든.
응.
어, 근데 너까지 앉았으면 나 진짜 너무 힘들었을 거야. 근데 너가 너무 잘 잤어. 그래서 진짜 내가 내일 과연 어떤 모습일까 궁금하다.
응. 그런가. 내 뭔가 외부 같은 머리가 될 테나. 근데 우리가 이런 시도하는 건 처음이잖아.
음. 나는 너 레게 머리 해주고 싶었거든?
근데 내일. 응.
레게 머리가 뭔 줄 알아?
어, 알아.
왜 뭐해? 그냥 누우세요 그냥.
찍고 있는 거야?
<laughs>
<laughs> 뒤에서 몰라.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뭘로 할까? 이거? 뭐? 이거? 이게 이뻐?
아, 근데 이것도
밝은 게 낫지 않아? 이걸로 할까?
밝은 거는.
어떤 게 나?
응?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색깔이 나긴 하다. 그걸로 살까?
응.
응. 음. <laughs> 언박싱 하는 거야?
귀여워. 따뜻해. 뭔가 봄 같아, 봄.
봄 같다고? 그 정도는 아닌데.
어. 봄 같아.
퐁퐁플라워.
저 그냥 앉아볼래요.
<laughs> 어. Harry! Harry 도전!
야, 진짜 한번 도전해봐. 맛있어요?
눈싸움 하자는 거야?
어?
너무 재밌어.
떨어지게 저기서.
어, 엄마도 그거 신청하지.
와, 아까워. 어? 와!
어, 잠깐만.
생일의 운동.
나 저, 자전거 타고 싶어.
<laughs>
자, 네네.
삐봉. 들어 인공지능이 다시 부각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클라우드 기술이 발전한. 오늘의 생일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Terry! 아이고, 야, 같이 보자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